온누리상품권 홈페이지에 접속자가 몰리면서 서버가 다운됐는데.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에 관한 혜택과 활용 방법인데요. 특히 설 연휴 기간 동안 여러분이 놓칠 수 없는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1월 10일부터 2월 10일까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15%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열렸습니다. 이 기간 동안 온누리상품권 모바일 앱을 통해 상품권을 구매하시면 쇼핑 부담을 크게 덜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주 가시는 전통시장이나 소매상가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온누리상품권 앱을 다운로드 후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합니다. 앱에서 카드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등록 가능한 카드사 중 본인 명의의 카드를 등록하세요. 등록한 카드에 포인트를 충전하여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등록 가능한 카드사에는 신한카드, 현대카드, 삼성카드, 농협카드, 하나카드, 롯데카드, BC카드, 국민카드 등이 포함되며 BC와 KB카드도 다양한 제휴카드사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상품권을 사용하면 어떻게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은 전통시장, 소매상가, 골목상권 등 다양한 지역 상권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온누리 상품권이 등록된 가맹점에서는 상품권으로 결제 시 추가적인 5% 할인 혜택을 제공하므로 최대 35% 할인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상품권 사용처는 온누리상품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점은 바로 환급 행사입니다. 1회차부터 4회차까지 진행되는 환급 행사에서는 카드와 모바일형 상품권 구매 금액을 합산하여 1인당 최대 15%, 2만원 한도 내에서 상품권으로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환급 행사는 각 회차 기간이 끝난 후 일주일 내에 지급되며 특히 4회차의 환급은 3월 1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한 혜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상품권은 생활비 중 고정지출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할인받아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실용적입니다. 게다가 최근 시행령 개정으로 가맹점이 많이 확장되어 전통시장뿐만 아니라 학원, 병원, 노래방 등 다양한 장소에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앱을 통한 가맹점 찾기 기능도 제공하므로 사용처를 쉽게 확인할 수 있죠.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사용이 가능해 생필품, 농수축산물, 가전제품 등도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월 최대 200만원까지 충전하고 언제든지 환불 가능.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은 월 200만원 한도 내에서 충전할 수 있으며 충전 후 환불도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생활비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고 할인 혜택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온누리 상품권을 활용한 스마트한 소비. 또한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하면 결제 시 10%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노트북이나 가전제품 구입할 때 할인된 금액 20만원 더 주면 내가 원하는 성능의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큰 혜택이 됩니다. 결제 시 간편한 절차로 마치 일반 카드처럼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무엇보다 온누리 상품권을 이용하면 40% 소득공제 혜택도 누릴 수 있습니다. 전통시장에서 사용할 경우 소득공제 혜택이 40%에 달해 정말 알뜰한 소비가 가능하죠. 매년 최대 240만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성인 4인 가족 기준으로 약 1,000만원의 혜택을 손해보고 있지 않습니까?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활용하면 현명한 소비와 절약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생활비를 할인받아 절약하고 다양한 혜택을 통해 더 스마트한 소비를 실천할 수 있죠. 재테크의 기본은 절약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혜택과 활용 방법을 잘 기억해 두시고 온누리 상품권을 활용하여 돈을 아끼는 방법을 실천해보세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서 사용 방법과 45% 혜택에 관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